건율의 토이스토리 건토스. 베르텔 나오지마. 브론즈 베르텔 나오지마. 말라 나오지마. 파이버스 나오지마. 엔돌핀 나오지마. 골드 중 하나 나와라. 헬로카봇 오토소닉 미니. 친구들, 제가 토이트에서 또 떤 장난감은 바로 빵빵. 어? 왜 안 나오지? 제가 어디 찾을게요. 지금 제가 너무 더워. 어? 여기 있다. 네, 이렇게 작게 들어가 있었어요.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까치까치 골드벨 얼리적개고요. 까치까치 골드메카니멀 오늘이에요. 우리 우리 골드메카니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골드메카니멀 오늘이래요.
제발 엔돌핀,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게 해줘. 파이버스! 나오지마! 내가 요즘에 갖고 있는 건 베르텔 나오지마! 브론즈 베르텔 나오지마! 말라 나오지마! 파이버스 나오지마! 엔돌핀 나오지마! 골드 중 요 세 중에서 하나 나와라!
요 셋이 뭔데?
골드 엔돌핀, 실버 말라, 브론즈, 파이버스를 나오면 좋겠어요. 브론즈 말.
브론즈 뭔데? <laughs>
내가 엄청 힘들게 산 건데. 자, 제가 좀 힘들어서 앉을게요. 아! 엉덩이에 뭐 있다. 모토소닉을 뜯어보겠습니다. 가위 주세요. 빠바밤. 빠바밤. 빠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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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방금 모토소닉 달려온 거 봤죠? 뭐라고요? 봤다고요? 고맙습니다. 오토소닉 가지마! 왜 나를 몰라? 나 모토소닉 얼마나 빠르나? 헬로 카봇! 카봇! 어? 모토소닉 너 너무 커! 헬로카봇 오토소닉 미니! 자, 모토소닉 가자! 아니, 이런 차이가 많이 나군. 베르텔, 널 한 바퀴 돌아주지. 헬로 카봇!
안녕, 반가워요, 차팡. 난 소리보다 빠른 차가 아니라 머신이라 불리는 오토소닉의
정지!
Transformation.
자, 네, 드디어 그랑프리가 열렸습니다. 자, 1, 2, 3, go! 현재 앞으로 가고 있는 오토소닉 선수 얼른 속도 괜찮을까요? 야! 살려주세요! 아, 네! 말씀드린 순간 오토소닉이 미끄러지려고 합니다. 으아! 으아! 살려주세요! 말씀드린 순간 오토소닉이 뒤집혔습니다. 아, 네! 3.5차도 뒤집혔습니다. 네! 포크는 종이를 밟고 넘어지는 건간 넘어졌습니다. 오! 스피드를 태맞고 날아가는 봄! 마지막 혼자 피널볼!
끝.
건토스 친구들 구독 눌러주고 안 눌러주면 안 돼요. 그냥 꾹 눌러줘요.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